네.
뭐가 음.
어. 어, 삼계탕 먹자.
이거 세 개 할게요.
응.
응? 응? 어, 좀, 좀 힘들었어요.
왜요?
힘들었어?
어떤 게
어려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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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힘들었어요?
아, 네 시간 동안 공부했어요.
맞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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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 답을, 제 답을에서 네 명이었어요.
자존심도 뺐어? 아, 애기?
그, 네, 세, 세, 어, 세 여자가였어요.
아, 세 명의 여자.
중, 중국이랑 태국이랑 일본 여자였어요.
어, 다 아시아네요?
어.
네, 네, 똑똑한 여자.
똑똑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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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세, 어, 육, 육, 육 개월 동안 공부를 공부했어요.
어.
하지만 저, 저보다
너무 잘해?
삼계탕 세 개 부탁드릴게요.
진, 하지만 했어요. 제가 어, 그 여자보다 문법을 더 알아. 더 알아.
어, 맞아.
하지만 단어 그리고 이, 어, 한국어로 말하기는 저보다 진짜 진짜 더, 더 잘해요.
어, 봐봐.
네,
문법은 자기가 더 많이 아는데 한국어 말은 더 잘한대, 그 사람들이.
네,
네, 오빠 이제 이제부터 배우면 돼요. 이제부터 연습하면 돼요.
네. 그리고 단어, 단어도 많이 공부해야 돼요.
어휘는 사실 평생 해야 돼요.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계속.
죽을 때까지.
그리고 제가 그 방금, 어, 금, 아, 방금, 방금 어, 단어, 단어 배우고 있었어요.
아, 단어 외우고 있었어요.
자, 네, 배우고 있었어요.
응.
그 오늘은 어, 오늘은 어, 호리랑 많이 얘기했었어요.
어. 호리 만났어?
네, 호리 만나서
진짜? 어.
깨듯이.
어, 까지.
만나서 그 프랑스어로 많이 <laughs> 많이 했어요.
안 돼요.
많이 많이 했어요. 그리고 동아리 동글 동아리 사람들 만났어요.
어. 어, 진짜?
그 네, 어, 그, 어, 코리 동아리 사람들 에, 코리 동아리 시청했어요.
사람들? 아,
신청
아, 신청
신청했어.
동아리, 무슨
신청했어요.
무슨 동아리?
동아리예요?
아, 그, 그, exchange 하는 거.
네, 네.
아, language exchange 하는 거?
영어랑, 한국어.
No, no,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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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술, 미술, 미술.
어? 아트.
오빠 미술 잘해요?
아니요, 아니요.
코리 따라가지고, 까대.
언니가 대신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지?
네, 거리. 음? 지난번에 이거 없었어요.
없었어. 응.
음,
아, 진짜 장족의 발전이다. 갑자기 삼 개월 동안 확 늘었어요, 한국어가.
그런 것 같아요. 저번에는 영어로 대화를 했으니까.
맞아.
먹자.
아, bon appétit.
Merci.
네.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응. 여기 페퍼 있어.
음.
어.
필요해요?
아,
하지만 제가 자주 어, 잘못돼요. 어, 실수, 실수예요? 실수.
어.
그 말하면 어, 제가 실수 많이 많이 해요.
저도 실수 많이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존댓말, 그 반말, mix mix.
Moi aussi? Oui. 섞어서 해요.
<laughs> 삼계탕 좋아해요?
네, 좋아해요. <laughs>
어떤 한식 싫어요? 어떤 한식 싫어해요?
싫어하는 한식이요?
네, 한식. 아, 하나 아, 있어요? 아, 싫어, 싫어은, 싫어은 한식 있어요?
싫어? 싫어하는 한식. 싫어하는 한식 있어요.
Comment ça s'appelle déjà? Cartilage, là. 썸, 썸.
설렁탕?
설렁탕은 뭐 그냥 괜찮아요.
맛없어요.
진짜 싫어요.
설렁탕을 싫어해요?
맛없어요. 맛없어요?
나한테
오빠, 그거 조심해야 돼. <laughs> 그런 말할 때. 설렁탕 좋아하는 아저씨들 되게 많아요.
내가 한국에서 뭐 먹고 싶냐 했더니 한식 먹고 싶은데 설렁탕 빼고
설렁탕을 싫어하시는구나.
얘기했어.
그러니까 이게 막 favorite이 될 만하진 않을 수 있지만 근데 호불호가 갈릴 수 있구나.
맛있어?
네. 진짜 맛있어요.
많이 먹어.
음, 밥도 맛있어요.
어, 삼계탕은 처음 먹잖아. 저번에 오골계 검은색 먹었지.
어, 이 올해는 첫 번째, 하지만 어, 작년에 이미 이미 먹었어요.
검은색 치킨. 어, 올해 첫 번째. 맞아. 어, 맞아.
그 이 식당에 가봤어요? 가본 아, 처음 아, 그 식당 진짜 유, 유명해요.
처음이에요.
그 한,
엄청 유명하고 늘 줄을 서요. Il est toujours les gens qui attendent.
음, 예.
그래서 줄 서는 게 조금 부담스러워서.
맛있었어요?
네, 다 먹었어요.
봐봐. 오, 다, 뼈밖에 안 남았어.
다 먹었어요.
잘했어요.
음,
맛있어요?
<clears throat> 음, 마늘 마늘 먹었어요? 아, 진짜 강해요.
생마늘이야.
Très fort.
응. 쳇바퀴.
Ouais, mais il est- même le goût, il est fort. En France, c'est pas aussi. C'est vraiment très fort, hein.
만복이 많이 먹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C'est bien. C'est pas trop. C'est bien.
C'est pas tout?
C'est bien, juste bien. La bonne quantité.
음.
D'habitude, d'habitude en Corée, c'est très gros, il y a beaucoup de quantité, mais là, là, c'était bien.
Oui. 행복하네.
음, 음.
표정이. 뭐 있어?
여기
딸기, 딸기, 수- 수박, 어, 수박,
딸기 수박 빙수.
들어가 보자, 그럼.
제.
어, 수제 인절미 빙수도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다. 오빠 뭐 먹고 싶어요?
아, 잘 먹겠어요. 빙수 아니면 자, 이거?
흑임자 맛있어요.
흑임, 어, 흑임자 찰떡 브라우니 하나랑요.
네.
인절미 빙수 하나.
아, 그거 하나만 먹자. 언니 그거 하나만. 나 보고 팔 킬로그램 더 빼라면서.
아, 아, 어, 여기 너무 좋다.
그 천 원으로 주셔도 돼요. 이만 팔백 원이어서. 네, 이거.
<laughs>
네. 이만 원이랑.
어.
잠시만요. 거슬러 드릴게요. 뒤에 손님 없어서.
엘에이 정치? 어.
되면
아우, 우리 만복이는 좋은 데 많이 다니네. 좋겠다.
그러게, 그러게.
그러니까
호강하시는 진짜요? <laughs> 호강.
호강. <laughs> 좋겠어요?
응.
아, 조금.
J'ai de la chance.
아, 왜? 왜?
Tu es fatigué?
아, 조금. 아, 일찍 일어났어요.
조금? 어, 아침에 여섯 시, 네 시 반에 일어났어, 아침에.
네, 네 시, 네 시, 네 십사, 네 십사.
시차 적응 아직 안 됐어. 삼십 분?
어, 새벽에, 새벽에 네 시 사십사
네 시 사십사 분에
사십삼.
분.
오빠 이과야.
사십사.
정확하시오.
괜찮아?
티야.
아, 그래? 그게 분석이 돼요? 어, 네.
그냥 던졌어.
음.
아, 분호 아프면 또, 어쨌든 뭐 한국, 여기 어, 다른 나라에 왔는데, 좀,
그것도 그렇고 언니도 고생이고.
아, 건강, 건강 괜찮아.
어, 어, 그래도, 네, 알아요.
제가 건강 괜찮아.
아, 그럼요.
어. <laughs>
좀 jet lag 때문에 피곤해요.
음.
아침엔 피곤해요.
와, 올라올라올라.
네.
자, 분홍아 씨.
아, merci.
미안.
Il est bon?
일레봉?
Hmm.
어.
어, 이거 우유, 우유 얼음인가 봐요.
Attends, j'ai pas de bingsu. Oh là là, il est très fin.
어, 우유얼음.
음, 짱맛.
어때? 짱맛이야?
너무 맛있어.
분홍아는?
음,
맛있어요?
이 빙수는 한국, 한국 음식이야.
음, 음,
아, 역시 한국 음식이야?
K 빙수.
케이빙수?
음,
음. 꿀맛.
꿀맛이야?
꿀맛.
자, tiens.
제대로 먹는다, 오늘.
Tiens. C'est moi.
예.
딱 사이좋게 여섯 개 많이 주, 일부러 막 이렇게 주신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다.
응.
센스 쩔어.
응. 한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해주잖아요, 일부러.
Hmm. Je préfère, je préfère ça quand même.
아, 근데 이제 외국인들한테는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지, 진짜.
Mais
음.
음. 근데 이제 오리진은 이제 정말 우리 한국 사람들.
J'aime les deux.
음, 나도.
C'est la raison du grandi. Est-ce que tu peux dire grandi?
grossit.
음.
오빠 튀지?
Bah, <laughs> bah grandir, c'est grandir comme ça. Grandir.
그럴 수도 있지.
Bah grandir. euh,
이렇게 좀 클 수도 있지. 아직 성장기라고.
peut-être, peut-être que tu continues à grandir aussi. C'est comme les chats.
Peut-être. J'espère.
Comme les chats.
무슨 팔팔년생이 성장기요.
음. 언니, 그럴 수도 있죠. 내가 자세를 좀 바르게 하고 좀 어, 틀리, 좀 이렇게 비틀리고 관절 좀 이러면은 한 일 밀리미터는 클 수도 있지.
이건 퐁성장기?
Période on grandit.
Mais là, c'est c'est fini. C'est fini aussi.
꼭 넣어줘. 오빠 튀지?
C'est fini.
내가 뭐지?
C'est fini. Non.
원장님이
응.
Hmm.
똑똑하다고 했는데 내가 아 아니 했더니 왜 자기가 똑똑하다고 했는데 왜 안 똑, 왜 하냐고 말하냐고.
오빠 그게 한국에선 겸손이라고 한답니다.
어. 응.
Attends, je suis level trois. Hein. Il y a six levels.
왜?
Là, j'ai débute.
걔가 천재.
Non, mais je- là, je suis arrivé de. C'est mon premier cours. C'est ma première leçon. Alors attends.
Ok.
Là, il faut que je travaille.
Tu vas arriver, ah, tu vas améliorer bientôt.
Je travaille. Ouais, bien sûr.
Oui.
Bien sûr. Je vais m'améliorer, mais euh, il faut que je travaille en plus.
네. 삼월 달에 다시 영상 찍을 때 어떻게 돼 있을지.